고슴도치 목욕 방법을 알아볼게요. 목욕은 여름철엔 한 달에 두 번 정도, 겨울철엔 한 달에 한 번 정도가 좋다고 해요. 목욕 시 필요한 준비물은 이렇습니다. 높이가 낮으면 도치가 탈출할 수 있기 때문에 높은 세면대나 대야를 사용하는 게 좋아요. 먼저 미지근한 물을 도치의 배가 닿을 정도로 받아주세요. 물에 들어가면 응가 파티가 시작되는데요. 응가 파티가 끝나면 새 물을 받아주세요. 이제 본격적으로 목욕을 시작해볼까요? 고슴도치 전용 샴푸를 목욕솔에 묻혀 충분히 거품을 낸 후 가시를 빗질하듯 부드럽게 빗어줍니다. 다른 샴푸는 도치에게 너무 독하기 때문에 꼭 도치 전용 샴푸 사용을 권장드려요. 가시를 씻겨주는 과정이 끝나면 손으로 배를 가볍게 씻겨주세요. 샴푸가 끝나면 깨끗한 물을 받아 세네 번 정도 헹굼을 반복해주세요. 이때 귀에 물이 들어가지 않도록 주의해주세요. 샴푸를 깨끗이 헹궈준 후에는 극건성 피부인 도치를 위해 보습을 해줘야 하는데요. 새로 받은 깨끗한 물에 입욕제를 풀어준 후 몸에 충분히 적셔주세요. 피부에 흡수되도록 잠깐 반신욕을 해줘도 좋아요. 목욕이 끝나면 수건으로 물기를 제거해준 후 구멍이 뚫린 바구니에 두고 드라이기로 말려주세요. 뜨거운 바람이 직접적으로 닿지 않도록 삼십 센티미터 이상 떨어진 상태에서 말려주는 게 좋으며 물기가 모두 마를 때까지 말려주어야 습진이 생기는 걸 예방할 수 있어요. 코코넛 오일은 물과 일 대 구의 비율로 희석해 스프레이 용기에 담아 흔들어 뿌려주세요. 비율 조절에 실패할 경우 오일이 피부 입구를 막을 수 있으므로 주의해주세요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!